소년이 실수로 손가락을 베었는데 울버린 마냥 상처가 순식간에 아물어버렸죠. 환상인지 확인하려고 엄마한테 꼬집어달라고 했더니 손바닥을 불 위에 올려도 아무렇지 않았습니다. 그렇게 힐링 치트를 얻었다는 걸 깨달았지만 이 능력에는 다른 개쩌는 옵션이 있다는 걸 모르고 있었죠. 소년이 앞자리 여학생의 머리끈을 삼켜버리자 그 순간 여학생이 소년의 정신세계로 빨려 들어가 버렸습니다. 놀라운 건 소년이 그 가상현실에서 여학생에게 하는 모든 일들이 현실에서도 그대로 동기화되었죠. 소년은 다른 사람의 물건을 얌얌하면 그 사람을 메타버스처럼 컨트롤할 수 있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. 밤에 소년이 자전거로 집콕하려는데 깡패들이 차로 추격전을 벌였고 그냥 겁만 주려던 것 같았지만 소년이 빤스런하다가 뒤에서 오던 차에 치여버렸죠. 놀랍게도 소년은 무적 상태였고 오히려 깡패의 머리를 박살냈는데 다른 깡패들이 소년의 집에 나타나서 트럭으로 철거 업체를 시전했습니다. 집 내 모서리에 체인을 걸고 트럭을 출발시키자 집이 바로 붕괴되려 했는데 소년의 엄마는 문이 안 열려서 갇힌 상태였고 가스가 누출되기 시작했죠. 순간 집이 터져버렸고 집에 도착한 소년은 화염 속으로 다이빙해서 엄마를 구출했습니다. 소년은 복수기 모드로 전환했는데 다음날 깡패들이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도발하며 소년을 조롱했습니다. 이 모습을 본 소년은 깡패들이 강에서 물놀이를 즐기고 있었는데 소년이 닌자처럼 잠입해서 한 명의 옷을 입에 쏙 집어넣었죠. 소년이 그 옷을 목에 꽁꽁 감아버리자 수영하던 깡패가 갑자기 의식을 잃어버렸습니다. 동료들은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채고 급히 구조하려 했지만 이미 상황은 끝나 보였습니다. 하지만 소년의 복수는 시작에 불과했고 다음날 화학 시간에 소년이 일부러 다른 깡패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죠. 심지어 그 깡패의 여자친구를 앞에서 대놓고 스킨십하며 깡패를 멘붕 상태로 만들었습니다. 빡친 깡패가 소년의 얼굴에 위험한 물질을 부었지만 소년은 멀쩡했고 오히려 깡패의 얼굴이 녹아내리는 호러 영화가 되었습니다. 이제 깡패 한 명만 남았는데 그놈은 기겁했고 이 깡패는 아버지한테 모든 걸 고백했습니다. 아버지가 소년에게 총을 겨누고 헤드샷을 시도했지만 소년은 데미지 영이었죠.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면 어떻게 하시겠나요?